자, 이번에 할로윈 에피소드로 이 숨바꼭질 게임 모드가 생겼거든요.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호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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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이스. 자연스러워. 오지마. 나 경고했어. 어, 어, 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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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날도, 메시, 손흥민, 박지성, 손흥민, 손흥민, 한 명 남았다. 자, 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어? 이지. 이번에는 진짜 안 걸린다. 빨리 빨리 빨리. 나, 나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 <laughs> 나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에라이. 응? 응? 아니 이게 된다고? 어? 이렇게 간단합니다. 신사숙녀 여러분. 여기 뒤에 있으면 아무도 모르지. 자연스럽게 고양이로 있으면은. 아, 나 이런 에이씨. 도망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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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 나나나나나나나. 나는 화분이다. 아니, 나는 이제 나무통이다. 이걸 이제 여기에다가 끼워서 요렇게 해주면 퍼펙토. 어, 뭐야? 어, 어, 잠깐만요. 어, 잠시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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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지. 저는 그냥 평범한 의자예요. 지나가세요. <laughs> 이제 내가 잡을 차례다. 잡았다, 요놈 잡았다. 예예예예 예.
어? 어디로 간 거야? 라고 할 줄 알았지 이놈아. 니넨 이젠 다 잡혔다. 간다. 어, 뭐야, 바로 앞에 있네. 여, 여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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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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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잡았고. 뭐야, 뭐야, 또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잡았다. 아, 그래도 졌어. 자, 숨바꼭질 새로운 맵 나와서 한번 이것도 해볼게요. 나는 아리따운 소녀예요. 그저 평범한 소녀예요. 지나가요. 응? 뭐야? 뭐야, 저거 유저야? 저 따라오는 거 보면 맞네. 저거 유저 맞네. 어? 아, 좀 저리 좀 가세요. 아, 내가 또 귀엽게 생긴 건 알아가지고. 자, 이속 업으로 따돌려 줍시다. 자, 그러면 여기 한번 집 한번 보고. 어, 저, 저 사람 또 왔네. 또 왔어. 어? 와, 씨, 뛰어오는 것 봐. 저기요, 저 사인 안 해줘요. 아, 내가 이래서 참. 아, 이놈의 인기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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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때문에 지금 나까지도 걸리게 생겼잖아. 저리 가, 임마. 어, 저. 자, 그러면 열심히 그냥 일반 소녀인 척하면. 뭐야, 또 왔어? 아니, 좀 저리 가라고. 그래요? 쌤통이다, 임마. 어? 어, 난 빨리 도망쳐야지. 어, 이, 저 오두막 뒤쯤에 숨어볼까, 그러면은? 어, 라고 할 뻔, 라고 할 뻔, 어. 후, 아, 달리느라 힘들었다잉. 아, 아, 이건 또 뭐야. 이상조작 감지? 뭐, 내가 뭘 했다고. 갓겜이네.